피 흘림의 두 가지 의미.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다쳤거나 상처를 입었을 때 붉은색의 액체가 상처에서 흘러나옵니다. 이 붉은 액체를 우리는 피라고 부릅니다. 피는 우리 인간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액체로 온몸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인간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도 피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라. 피가 곧 생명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온몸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피의 중요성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를 먹길 원하는 대로 마음껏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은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피를 먹을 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통하여 타락한 인간들을 심판하셨습니다. 홍수의 심판이 끝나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제일 먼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육식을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구 장 삼 절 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이때부터 인간은 고기를 먹었으며 피가 생명임을 알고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을 구별하게 되었습니다. 피가 곧 생명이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은 피 흘림에 대한 두 가지의 의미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피가 생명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는 첫 번째 의미는 살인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노아에게 피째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후 창세기 구 장 오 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인간이 다른 사람이 피를 흘리게 만들고 그의 생명을 빼앗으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생명을 찾으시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생명은 생명으로 갚으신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피 흘림을 통하여 살인을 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 계명의 제육 계명을 통하여 살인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살인의 범위를 더욱더 확장시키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을 통하여서 형제에게 화를 내고 욕을 하며 미련한 자라고 말하는 것 역시 간접적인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야만 합니다. 형제와 이웃에게 분노하는 일을 경계해야 하며 말과 행동으로 모욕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함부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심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예수님을 닮은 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피가 생명이라는 말씀의 두 번째 의미는 속죄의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 제물을 끌고 가서 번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제물에게 전가시키고 그 제물은 반드시 피 흘림을 통하여 일시적으로나마 속죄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 같은 속죄제를 통하여 우리가 지은 죄는 번제물이 대신 죽어 피를 흘림으로써 속죄함을 받았습니다. 나의 죄로 인하여 내가 죽어야 하는데 제물이 대신 죽고 피를 흘림으로써 내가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제물을 죽여 피를 흘리며 속죄함을 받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모든 물과 피를 흘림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으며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유일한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내 생명은 죄로 인하여 죽었습니다. 바울의 고백과 같이 이제는 나를 위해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나 자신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로 멸망이 아닌 구원과 영생의 은혜를 얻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용서할 수 있으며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며 세상 속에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널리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주님의 죽으심과 속죄의 은혜로 내가 살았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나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희생으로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속죄의 사랑을 널리 전하여 죄 속에서 죽어가는 이들을 살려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분노, 모욕, 정죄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기억하여 나도 섬기며 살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각 기관과 부서들을 사용해 주옵소서. 날마다 주께 더 가까이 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